시현 지금 지우한테 전화한다. 저
아, 청춘 드라마인 척하고 있네.
그러니까 혼자 분위기 잡고 지금.
너
재원이가 나와 있을 것인가?
이재원!
과연 오른쪽 여기거든요. 아, 아, 나왔어요.
오!
아, 진짜 밖에서 삼십 분을 기다렸어요. 삼십 분을.
거짓말 치지 마. 집에 갔다 다시 들어왔잖아.
나 계속 있었어.
오늘은 여러분들 저희가 오랜만에 옥상에서 또 고기도 좀 꺼먹고 뭐 그런 시간 한번 가져볼 예정입니다.
뭐뭐 가져왔는지 설명해줘.
램프랑 식탁이랑 의자 세 개랑.
의자 왜 세 개만 가져왔어?
다 들고 오기 너무 귀찮아가지고.
기본이 안 돼 있네 캠핑에.
아, 그거 검, 옷 검은 색깔 아니야?
검은 색깔 된 거야 원래.
어.
진흙 스승이.
아, 쟤는 타자마자 그냥 애니 얘기밖에.
진짜 재원이가 애니 제일 좋아하는데 재원이 자꾸 애니 안 좋아하는 척 일반인인 척해요 여러분.
그러니까요.
거의 그냥 인간 애니 리스트인데.
재원아 뭐 사야 돼?
저요? 고기요, 고기.
끝이야?
네.
남자도
재원아, 리스트 짜왔지?
냄비 봐?
야, 예산 얼마야 예산?
예산 지금 십만 원.
지금 야, 근데 우리 그걸로 배가 차? 십 얼마고?
원종 형도 주신대.
재원아, 리스트 짜왔지?
네?
음, 뭐로 사 재원아?
목살로 사야 되긴 하는데.
아.
삼겹살도 먹어 그냥.
뭐 굽는 건 지들이 알아서 굽는 걸로.
먹어 먹어. 아니? 말 같지도 않은 소리 하지 마. 니가 구워.
이거 두 개는 얼마? 만 이천구백 원. 얘보다 양은 많고 더 싸요.
오! 이런
이런.
전, 전형적 호구 새끼들인데 진짜.
일상아, 야, 야 정신 차려.
뭐야 몽둥이 뭐야?
아, 그립감 개지려.
뭐야 이거?
형, 저희 포도주스는 먹어야죠.
아유, 와인이잖아요. 포도주스가 아니라.
그냥
여기 그냥 손소독제가 조금 들어가면 될 거예요.
뭐야 뭐야.
난 이거 해열제 맞죠? 해열제.
이거는 너네 마시면 목구멍 타들어가.
생수예요, 생수. 잭 다니엘이라는 브랜드.
네?
근데 물이 좀 많이 시꺼멓다.
보리차. 일상아, 우유 마실래?
아, 우유야?
네.
어, 어, 근데 일본말이 써있네.
서울.
아, 뭐야, 서울 우유였어? 자, 그 다음 계획은 뭐야?
수술 사야죠, 수술.
아, 그쵸. 지금 저기 잼민이들 지금 둘이 싸우고 있거든?
아무리 봐도 열라면인데.
뭘 열라면이야, 고기 처먹는데.
고기, 여기 고명 올려져 있는 거 안 보여?
저거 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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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열 이러고 있네?
열라면 안 먹어본 놈이 뭐야?
야, 우리 엄마한테 물어본다.
닥쳐, 그냥.
야, 진라면 사. 끝.
아, 열라 치고 싶네, 진짜.
야, 맞다. 너 밥 먹고 아이스크림 후식을 먹어야지.
우리는 이제 열아홉 살.
그렇지.
얼음도 씹어먹을 나이.
그럼, 그럼. 생 얼음으로다가 그냥.
아니, 아이스크림 필요 없어. 이거야.
야, 여기서부터 난 이걸로 할래. 여기서부터 여기까지.
닥쳐, 우린 이거면 돼.
아니, 재원아 빨리 숯 찾아.
아니, 그래서 내가 아까부터 저기 가자니까 이쪽으로 막 왔잖아요.
누가, 누가.
타임, 타임. 소세지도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? 바비큐 파티면?
아가리 한 번만 더 열면 찢는다.
야, 야, 라...
캠핑 고수 이재원 씨, 빨리 어떤 추, 숯을 사야 되죠?
야, 이걸로 조져 그냥. 뭘 고민하냐. 왜 고민을 하지? 그냥 놓으면 되지?
아니, 우리 예산 생각 안 해?
예산은 다 대출이 알아서 해줄 거야.
좋습니다.
아, 이 새끼 돈 안 쓴다면서 프리미엄을 쳐 고르고 있네.
이게 더 쌌어.
재원 너 쌌다고?
헉.
아, 아, 야, 고기 자르는 칼 내가 준비했다.
<laughs> 와우, 석쇠.
어, 고기.
이거 그건가? 곤약 젤리?
먹으면 돼. 젤 타입.
젤 타입
맞네.
젤 타입 보이지?
젤리네, 젤리.
어. 딸기 맛이 딸기 맛. 먹으면 우리 갬성 타야 되니까 여기 탁자에다 이것도 놓자.
<laughs> 다 샀어?
네. 아, 존나 피곤하네 진짜.
아니, 나 오늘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.
가서 방송해야 되는데.
뭔 방송 준비야. 준비할 거 더럽게 많은데. 저 준비해 방송하지 말고.
인정.
아, 얼마 안 들어오지.
나도 방송 키면 몇 명 들어와?
세현이 빨리 구독 좀 해주세요, 여러분들.
야, 형, 형만큼 들어오면 내가 허락하게 해줄게.
이제...
그래.
어, 뭐야, 재현이 이제 세팅하러 가는 거야?
아무도 안 하잖아요 지금.
<laughs> 무슨 소리야, 재원.
어, 아무도 아니야.
맞아, 여기 도와주고 있잖아.
한 명, 한 명, 한 명. 지금 여기가 몇 명 있는데?
아, 뭐, 몸이 아파.
<laughs> 뭐야, 초대받지 않은 손님 또 오셨네. 이거 항상 먹을 때만 오는구만.
먹을 때만.
<laughs> 잠깐, 이게 무슨 일이야?
아니, 누가 샀어 이거? 누가야 진짜?
누가 이거?
아!
제가 고기 안 먹어?
나이스, 입 줄었다.
오케이. <laughs> 자, 여러분들, 저희의 캠핑 장소를 저희가 어떻게 꾸미는지. 자, 이랬던 캠핑 장소가 어떻게 변환되냐. 짜자잔. 자, 가더라고. 오, 메구미 explosion! <laughs> 어, 야, 불 끄니까 느낌이 또 달라. 와, 예쁘다.
그쪽은 좋은데 저는 아프다고요 지금.
<laughs> 어, 뭐야, 연주 왔네? 어, 연주 왔어요.
어우, 쉣, 다시 깔아.
<laughs>
용진아 안녕, 오랜만이다.
뭐야, 뭐야, 뭐야.
흰메가리가 없어요. 얘들아, 근데 나 왔는데 이렇게 환영을 안 해줘. 다시 들어올 테니까 반응해봐.
<laughs>
알았어, 얘들아.
어, 멋있어, 재원. 남자야.
멋있어. 와. 아니, 아까 아까지만 시현이 시키더니만 갑자기 연주 오니까 갑자기 지가 하네.
아, 왜 이래?
맞아, 진짜로.
캠핑족 재원이의 엄청난 오더. 아, 재원 멋있다. 어, 이게 특전사인가?
당연하죠.
지랄 캠핑이면서 뭔 특전사야.
너네 다 못 먹으면 내가 먹어줄게.
아, 내가 모자랄 것 같은데 돼지 한 마리 좀 가져올까?
미안한데 아, 필요 없어. 돼지 한 마리 여기 있잖아. 야, 이걸로 뭐.
<laughs> 왜 지우 안 데려왔어? 그래?
제가 지우한테 물어봤거든요. 지우야 너 갈 거야? 이랬더니 학원 끝나고 땀 냄새 나가지고 오기 싫대요.
어. 어. 아, 뭐 시현이 따위고 뭐고 그냥.
그쵸 그쵸. 시현이 보고 싶지도 않고.
어. <laughs> 사장님, 고기는 어떻게 해야 맛있게 구워져요?
보통 카메라 든 사람이 구우면 맛있어지죠.
아, 그래요? <laughs> 사장님, 삼겹살부터 해도 되나요?
그냥 쳐먹어, 그냥 쳐먹어.
어, 냄새 좋네. 와, 오케이, 다 익었다. 와우, 다 익었어.
어, 뭐야, 연주 먹었어요? 연주님 다이어트 한다고 하지 않으셨나요?
안
안 먹었어요?
현주님 입에 기름기가 있는데요?
아, 해보세요.
<laughs>
야, 유치원 주지 마, 쳐.
뭐야?
아,
맛있어? 뭐야, 먹는 것도 그냥.
야성미가 넘치는데?
와, 남자네 너.
<laughs>
남자다!
<laughs> 영자 어때? <laughs> 오케이.
너무 큰데?
공준아. 공준아, 공준아.
아, 뭐야, 뭐야. 연주님 다이어트 한다 하지 않으셨나요?
속으로 드러나고 큰 건 뭐였죠?
무료 잡아달라.
우걱우걱 막 볼 터지듯이 먹던데요? <laughs>
맛있죠?
음, 잘 구웠다.
약간 맞아요.
역시 캠핑족은 다르네. 고기를 기깔나게 굽네.
제가 안 구웠어요. 제가 구웠어요.
아, 그래요?
하는 거 없어요?
부사장 부사장.
<laughs>
다음부터 이제 안 먹는 걸로.
왜, 왜?
너무 힘들어요. 이게 하는 새끼 안 하는 새끼 있으니까.
하는 새끼, 먹는 새끼.
응? 오케이.
김치랑 한번 싸서 먹어보겠습니다.
<laughs>